여러분 안녕하세요. 연꽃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이런 고민을 좀 받았어요. 대기업 고르기는 쉬운데 중소기업 고르는 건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 어떤 걸 살펴봐야 입사하고 후회하지 않을까요? 이 고민 제가 취업준비생일 때도 정말 똑같이 했었고 여전히 많은 분들이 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어떻게 하면 입사를 했을 때 후회하지 않는 좋은 중소기업을 고를 수 있을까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저는 꼭 두 눈으로 직접 기업의 분위기를 한번 살펴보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싶어요. 많은 취업준비생들이 사내에 조성된 환경이나 직원들의 열정, 분위기 이런 것들을 살펴보기가 힘들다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우리가 합법적으로 볼 수 있는 순간이 있습니다. 바로 면접이죠. 물론 코로나19가 확산을 하면서 많은 기업들이 좀 화상 면접으로 바뀌기는 했어요. 그런데 여전히 중소기업이나 스타트업에서는 전 단계 혹은 최소 최종 면접 단계에서라도 대면 면접을 진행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직접 건물 안에 들어가서 기업의 분위기, 조성된 환경, 직원들의 커뮤니케이션 방식 이런 것들을 두 눈으로 살펴볼 수 있기 때문에 정말 지원이나 면접이 고민되는 기업이 있으면 망설이지 말고 일단 면접에 가서 기업의 인테리어나 비품의 정리된 상태, 업무 분위기 이런 것들을 좀 확인해 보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싶어요. 그리고 사실 면접은 면접자에게도 중요하지만 기업에게도 굉장히 중요한 날이거든요. 그래서 면접을 진행할 공간은 최소 한 번씩은 더 확인을 해보고 더 깔끔하게 하는 게 일반적이에요. 그런데 면접을 갔더니 면접장의 상태도 좀 지저분하고 전반적인 분위기도 안 좋고 이상한 냄새까지 난다. 이런 사소한 부분 하나로도 이 기업이 나랑 잘 맞을지 어떤 커뮤니케이션 환경을 가지고 있을지를 좀 예상을 해볼 수가 있어요. 아니 괜히 투자했다가 꽝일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시간 아깝잖아요 라고 할 수도 있는데 여러분 반대로 생각해서 투자해서 갔는데 꽝이 아닐 수도 있는 거잖아요. 기회일 수도 있어요. 중소기업이라고 다 나쁜 게 아니고 대기업이라고 다 좋은 게 아니거든요. 좋은 곳일지 아닐지 확신이 가지 않아서 고민하고 있으면 일단 지원서 쓰세요. 그러다가 면접 기회를 가졌어. 면접 갈까 말까 고민이 된다면 일단 가세요. 가서 기업의 분위기부터 모든 걸 내 눈으로 직접 보고 나중에 결정해도 늦지 않아요. 좋아, 일단 써보자 하고 자기소개서, 이력서 써서 제출했어요. 그러면 면접 여부에 대한 발표가 오겠죠. 일반적으로 우리는 채용 사이트, 기업의 홈페이지를 통해서 합격자 발표를 일괄적으로 조회하는 데 익숙해져 있기는 하지만 중소기업이나 스타트업 같은 경우는 개별적인 문자나 전화로 알려주는 경우도 많아요. 또 이런 것들을 통해서 일정을 잡는 경우도 많고요. 그런데 이 연락이 늦은 저녁이나 밤에 온다라고 하면 살짝 좀 갸웃해보는 것도 좋아요. 직장인들의 근무 시간은 평균적으로 9시부터 6시, 10시부터 7시거든요. 그런데 이 시간을 지나서 면접을 언제 진행할게요 라고 연락이 온다면 살짝 그 기업에 좀 야근 문화가 정착을 해 있는 건 아닐까 정도 생각을 해보는 것도 좋아요. 왜냐하면 프로 야근러가 여러분이 될 수도 있는 거잖아요. 거기다가 추가로 좀 면접자의 상황을 고려하지 않고 일방적으로 정말 급하게 면접 일정을 잡아서 통보하는 경우도 좀 더 생각을 해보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싶어요. 물론 사전에 채용 공고나 아니면 이후에라도 개별적으로 미리 기업의 사정으로 인해서 면접 일자가 좀 변경될 수 있습니다 라고 안내를 받았으면 이건 예외예요. 그런데 이런 사전 안내 없이 당장 내일 면접을 진행할 테니까 참석하세요 라고 연락이 온다면 업무 체계가 잘 잡혀 있고 사람에 대한 중요성을 알고 지원자에 대한 배려가 있는 기업이면 이런 식으로 무례한 통보는 하지 않아요. 오히려 동료가 될 수 있는 여러분의 의견과 여러분의 입장, 상황을 배려하기 위해 노력할 거예요. 자, 그리고 혹시 여러분은 취업준비생에게 좋은 기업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저는 최종적으로 채용을 하지 않더라도 다시 만날 수 있다는 마음으로 관심을 가지고 계속해서 지켜봐주는 기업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면접이 진행되는 동안 면접관이 내 서류를 좀 미리 보고 오지 않아서 형식적인 질문만 하고 있진 않은지, 예의 없는 질문들을 골라서 하고 있진 않은지 꼭 살펴보라고도 이야기를 해주고 싶은데, 여기서 중요한 건 무례한 질문과 압박 질문의 기준을 정확하게 구분해내는 거예요. 압박 면접은 곤란한 상황에서 나타나는 지원자의 대처 능력을 평가하고 또 지원자가 평소에 어떤 성격, 어떤 가치관, 어떤 태도를 가지고 있는지를 평가하는 단계를 이야기를 해요. 지원자가 당황할 수 있는 부분들을 면접관이 정확하게 찾아내서 꼬리 질문으로 이어가는 경우가 대표적이에요. 물론 어렵고 부담이 되는 경우도 있지만 이게 시간이 지나고 나면 정말 짧게라도 거리낌 없이 답변을 할 수 있는 질문들이거든요. 여러분들의 개인적인 이성관계 혹은 외모 평가 이런 질문을 받았을 때와는 느낌이 완전히 달라요. 동시에 면접관의 이미지, 태도를 통해서도 지원자의 관심이 있는지 없는지를 좀 살펴볼 수가 있는데, 면접관 입장에서는 미래의 동료가 될 수 있는 사람이랑 만나는 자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굳이 취업준비생 여러분들뿐만이 아니라 면접관도 깔끔한 옷차림에 깔끔한 신발에 머리 모양에 이런 단정한 모습을 유지를 하고 있는 게 예의예요. 자, 그런데 면접장에 갔더니 면접관의 머리가 떡져 있고 옷은 지저분하고 심지어 시간 약속도 지키지 않고 면접 중간에 자리를 비운다. 여러분 말 안 해도 아시겠죠? 모든 기업이 그렇지만 특히 중소기업이나 스타트업 같은 경우는 어떤 사람의 밑에서 일을 배우는지 그리고 누구와 함께 일을 할 것인지가 회사 생활을 하는데 정말 많은 영향을 미쳐요. 취업 준비 기간이 길어지면 정말 어느 기업에라도 입사하고 싶은 그 초조한 마음 이해해요. 그래도 좀 고민을 하고 있는 그 기업이 여러분이 입사를 하기 전이든 후든 가지고 있는 능력에 꾸준하게 관심을 가져주면서 사람으로서 존중하고 배려해주는 곳인지도 꼭 한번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자, 이번에는 정말 잘 알려져 있는 기업의 평점, 전현직자의 후기, 카더라 이런 것들 말고 입사를 했을 때 후회하지 않는 좋은 중소기업을 고를 때 살펴봐야 되는 그 기준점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물론 많지는 않지만 기업의 상황이나 특성에 따라서 좀 예외적으로 생각해야 되는 부분도 있으니까요. 제가 알려드린 이 방법들을 정말 절대적으로 적용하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개인적으로 가지고 있는 기준점들이 있잖아요. 거기에 조금 더 도움을 받는다라고만 생각하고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혹시 나만 알고 있는 좋은 중소기업을 고르는 방법 또는 좀 취업 준비를 하면서 어디에는 말하지 못한 고민이 있으면 자유롭게 댓글에 남겨주세요. 그러면 저는 이런저런 이야기를 다시 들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